베이글은 반죽이 백 퍼센트 완성되지 않은 제품으로 반죽이 팔십 퍼센트 정도만 글루텐이 형성되면 됩니다. 플레인 요거트, 버터, 가루를 살짝 뿌리신 다음 눌러주세요. 혹시 없으신 분들은 실온 발효를 하시면 되시고요. 반죽을 어, 분할하실 때에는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꼭 끊어주시듯이 분할해 주시고요. 이렇게 타원형이 된 반죽을 위에서 삼분의 일 정도 눌러주시고요. 다시 돌려서 여기 있는 반죽이 여기 반만 올 수 있게 찌 꼬집을 해주시고요. 옆에 부분은 꼬집 안 하셔도 테밀이나 또는 견과들을 붙여주는 경우도 있고요. 씨앗 종류를 붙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견과나 씨앗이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매끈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넓게까지 펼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만드신 다음 블루베리 필링을 안쪽에서 한 일 센티미터 들여서 짜주시고요. 끝나는 부분도 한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여서 끝내주시고요. 팔십 도 이상이면 괜찮고요. 온도가 너무 낮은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뒤로 삼십 초씩 데쳐주시면 되고요. 너무 오랫동안 데치거나 하시면 반죽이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료는 한 번에 다 섞으셔서 주걱으로 섞으신 다음에 짤주머니에 담아서 나중에 짜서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삶은 시금치를 사용했는데요. 시금치에 이렇게 섬유질이 보이는 것이 싫으신 분들은 시금치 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긴 하지만 세 번 정도 눌러주시는데 두 번 누르시고 세 번째는 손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이용하셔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금치 베이글은 어, 안쪽에 감자 샐러드가 토핑되어 있어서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할 만큼 든든하며.